DKU님하고 랜들리 스캇이랑 복싱 대결이 있었습니다. 이벤트 매치였는데 6라운드까지 KO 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 왼손잡이 복싱을 하였습니다. 전까지 영상 노출을 다 오른손잡이로 다 보여줘요. 스파링 영상까지 다 오른손잡이로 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진짜 결정적인 이유는 그 세컨가 최근식 관장님이라는 분인데 왼손잡이 복싱 전문가입니다. 봤을 때는 이 DKU님의 모든 입장까지 다 포함해서 기술도 전수를 했을 거고 룰도 완벽하게 적응시켰을 거고, 대한 부분은 제가 한번 최근식 관장님을 찾아가서 한번 <laughs> 12월 5일에 있었던 DKU, 네, 그 경기 디케유의 복싱 스승님을 찾아뵈러 왔습니다.
브래들리 스캇. 반갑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식이고요. 저는 원종동에서 복싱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2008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복싱 웰터급 국가대표 선수를 했고요. 2016년도 KBF 한국 슈퍼미들급 한국 챔피언도 했고요. 지금은 이제 동네에서 조용히 복싱 체육관을 운영하며 살고 있습니다.
아, 왼손잡이시잖아요, 맞죠?
네네.
아, 우리나라 왼손잡이 복싱들이 귀하잖아요, 맞죠?
많이는 없죠.
네. 너무 궁금한 점도 많이 있고 이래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네.
네. DKU님이 처음 왔었을 때 왼손잡이였나요, 원래?
네. 아니요. 오른손잡이로 복싱을 어느 정도 했었다고는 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상대방이 이제 오소독스 상대를 붙으면서 이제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왼손잡이로 배우고 싶다.
아, 네.
왼손잡이 유리하니까. 그래서 이제 링을 해서 이제 저한테 배우겠다고 연락을 주시고 찾아오신 거거든요.
아, 소문 듣고 오신 거네요, 그러면?
네, 소문 예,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 그래도 뭐 잘 찾아오셨네요, 그래도.
<laughs>
<laughs> 그러면 맨 처음에 그 DKU님 왔었을 때 시기가,
네. 올해 2월 말에 연락을 한번 했었고요. 3월 2일부터 같이 운동했죠.
왔었을 때는 왼손잡이 완전 준비하려고 온 거네요?
네, 그렇죠. 처음에 이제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잡이로 이제 복싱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이제 스텝이랑 기본기를 좀 오래 잡겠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거부감 없이 그냥 원래 오른손잡이 하다가 갑자기 왼손으로 바뀌면은 정말 힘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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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를 생각보다 그냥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진짜로요?
네.
오.
그래서 그냥 기본기 건너뛰고 첫날부터 그냥 미트 트레이닝 많이 하고 그렇게 운동했어요.
아, 그러면 흡수력이 좋았네요, 이렇게?
네. 케이님이 많은 무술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몸을 쓰는 방법을 알아요. 힘 쓰는 메커니즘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네, 그래서 좀 수월하게 운동을 같이 했죠.
아, 진짜로? 오. 아, 처음 듣네, 이렇게.
네.
그럼 시합 준비 기간은 그럼 그때부터 이어진 건가요?
네, 그때부터. 그리고 사실은 12월 달에 시합이 아니라 원래는 3월 달에 운동을 시작해서 5월 달에 원래 쉬샤오둥이랑 시합을 한다고 말씀하셨었어요. 근데 그게 계속 delay 돼서 12월까지 오고 상대도 바뀐 건데, 네, 처음엔 5월 달이라고 해서 두 달 동안 어떻게 시합이 가능할까 좀 많이 걱정을 했었죠.
네. 그래도 뭐 자신감이 좀 있었네요, 그래도.
네. 본인이 하시는 게 있으니까. 네. 그리고 생각보다 솔직히 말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힘도 좀 약해 보일 듯 하잖아요. 뭐 근육이 막 되게 많은 것도 아니고.
네. 네.
근데 빠따가 좋아요.
아, 진짜로요? 처음 알았는데?
빠따가 좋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기나 이런 것들을 치는 건 되게 좋았다고 평가를 하시고, 이렇게 몸을 쓰는 방법도 뭐, 그리고 이제 파워도 좋은 편인데, 그러면 이제 스파링 같은 거 했을 때는 어땠었나요?
네네네. 아, 그게 제일 큰 걱정이었죠. 왜냐면은 처음에는 이제 뭐 격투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상대를 끝까지 봐야 돼요. 눈을 뜨고 맞아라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초반에는 주먹이 오면 주먹을 못 보셨어요. 고개가 먼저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아,
이제 뭐 은수 형님도 맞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주먹이 보이는 주먹에 맞고 떨어지지 않아요. 안 보이는 주먹에 맞고 떨어져요.
그쵸, 그쵸, 네.
예, 고개가 돌아가서 안 보이는 상황에서 딱 맞으면 그냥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거 연습하기 위해서 헤드기어 쓰고 이제 제가 주먹 계속 뻗으면서 끝까지 보는 거 연습을 좀 많이 했죠.
초반에 그걸 많이 연습시켰어요?
네네네. 일단은 상대를 끝까지 봐야 보고 나서 피하고 때리던 같이 받아치던 그게 가능하니까요.
그럼 맨 처음에는 기본기를 왔었을 때 흡수력은 되게 좋았는데 막상 스파링을 들어가니까 그런 스파링에 대한 부재인 거죠?
네. 그쵸.
그거는 많이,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였으니까요.
그 내가 치는 거나 막 이렇게 이런 것들은 좋은데 거리감 이런 건 어땠어요?
거리감은 굉장히 좋으세요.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옛날에 펜싱도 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펜싱 했으니까 복싱한테 도움이 되네.
네, 그쵸. 앞으로 팡팡 차고 나가는 게 확실히 좋으니까.
예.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주먹 피하는 연습 시키고 또 어떤 것도 많이 시켰어요?
네. 주먹 피하는 연습하고 그냥 왼손잡이는 모든 오른손잡이랑 할 때 거의 비슷해요. 앞손 잡아주고, 그러니까 앞손 feinting 많이 주다가 왼손을 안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앞손으로 그냥 귀찮게 막 하다가 이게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안 보이는 주먹에 맞고 그냥 툭툭 떨어지게 만들어야 되니까. 앞손 페이크를 좀 많이 연습했고요.
앞손 페이크 많이 연습했고.
제 주특기가 또 body 치는 거여서 그게 제일 집중적이었죠.
네.
네. 그래서 저 진짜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맞아주면서.
갈비뼈가 뭐 하도 아파가지고 제가
예. 예.
나중에는 보호대까지 차고 했어요.
폰초 셌나 보네요.
네. 아, 진짜 빠따가 좋다니까요.
오.
<laughs> 진짜 좋아요.
아, 처음 알았어요, 진짜.
네. 아, 진짜 좋아요.
거리감 이런 훈련 같은 거 또 했나요, 혹시?
네. 거리감 훈련 같은 거는 제일 간단하죠. 제가 오른손잡이로 바꿔서 스파링을 항상 했어요.
아,
네. 이 링에서 12라운드씩.
왼손 12라운드씩?
네. 주 2회 12라운드.
와, 스파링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힘들어 죽을 뻔하고, 네. 저도 체력이 좋아지더라고요. 살도 빠지면서.
물론 선수가 훈련 시합에 나가면은 되게 노력한 것도 많이 있긴 있는데 옆에서 도와주는 팀원들이 고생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저기 뭐 다른 저희 체육관 다니는 선수 준비하는 친구들도 같이 스파링도 해주고, 서울의 알로아 이상근 관장님이나 스파링 많이 도와줬죠.
많이 녹았네요. 그런 것들이 맞죠? 많이 스며들었고.
네.
그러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오른손잡이랑 했었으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는 DKU님이 전략을 잘 짜고 잘 찾아온 게 뭐냐면은 만약에 오른손잡이로 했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른손잡이끼리 하면은 거리가 좀 짧아지니까 그런 휘두르는 주먹에 쉽게 맞겠죠?
네.
더.
네. DKU님 같은 경우는 아무리 뭐 이런 거 잘 때리고 뭐 파워 좋다고 해도 실전 경험도 없기 때문에 더 힘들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
그렇죠. 왜냐면 왼손잡이로 했을 때는 거리가 더 멀어지니까 그 거리를 잡는데, 그리고 특히 오른손잡이가 왼손잡이랑 시합할 수 있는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렇게 선택을 하지 않았나.
네, 그리고 리스캇이나 시샤오둥 같은 사람들이 오른손잡이 실전 경험도 많고 거리감이 좋아도 갑자기 왼손잡이로 들어오면은 예.
그죠? 나는 당연히 오른손잡이다라고 생각하고 링에 올라가는데, 스탠스가 왼손잡이면 뭐지?
예. 예. 예.
당황스럽죠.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아, 근식이 그 기술이 되게 많이 녹아있다.
그냥 가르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laughs>
갑자기 상대가 바뀌었어요.
네, 래들리 스캇.
예. 그러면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뭐 인스타랑 엄청 찾아보면서 이 영상이 몇 개 올리더라고요.
예.
시합 바뀐 다음에 네, 미트 치고 스파링하는 영상 봤는데 몸이 유튜브에서 찾아봤던 브래들리 스캇이랑 완전히 틀린 거예요. 그 몸을 봤을 때 그냥 저도 마찬가지지만 원래 투기 종목 그 체급 경기 선수들이 운동을 관두면 이렇게 불어요. 술도 많이 먹고 막 하니까 브래들리 스캇 배를 봤을 때 야, 이거는 진짜 술 배다. 네. 그리고 나서 제가 DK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술 먹는 사람들은 배 맞고 절대 못 버틴다. 근데 그 연습을 진짜 계속 많이 해요. Liver 연습을 제일 연습 많이 했었거든요.
Liver shot을?
네, liver shot으로. 정도 안에서 체력도 없으니까 3라운드까지만 줄기차게 도망 다니자. 쫓아오다가 이제 힘 다 빼버리면 체력을 좀 안배하면서 도망치다가 그때 이제 체력 빠졌을 때 그때 배를 때려서 눕히자. 이런 작전이었어요. 이건 최고의 작전. 그리고 DK님도 저랑 스파링을 하면서 약간 되게 착하고 막 남 배려를 너무 잘하시는 분인데 또 링에서는 또 성깔이 좀 있어요. 네.
아, 그래?
이게 그 영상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코너에 몰려서 브래들리가 막 몰고 막 들어올 때도 하나 막 같이 주먹 내는 게 몇 번 있었어요.
<laughs>
그게 혼자만 맞는 게 아니라 야 씨 나도 때릴 줄 알아 하고 이런 성깔 부리는 게 또 있어요, 링에서는. 그런 게 조금 그런 거 맞으면 진짜 아파요.
아?
<laughs> 아파요. <laughs> 진짜 아파요, 그거 맞으면.
아, 진짜?
네.
좀 새로운 사실을 <laughs> 또 알게 됐네요, 진짜. 크게 몇 가지를 질문을 좀 할게요.
네.
제가 좀 약간 인상 깊게 본 게 뭐냐면 시스템을 좀 하셨잖아요, 디케이님이.
네.
근데 이걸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초반에, 맨 처음에.
네, 네. 네.
근데 특공무술에서 이게 있어요. 둥주목치기, 둥주목치기.
아,
그거 하라고 가르치셨나요?
아니요.
그건 <laughs>
저는 그거는 파울이라고 이거는 하면 안 된다고 말씀.
예.
그냥 잽이 여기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잽으로, 플리커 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DK님이 하시는 거는 돈 다음에 여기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파울입니다. 이거는 하면 안 돼요.
아.
그거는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MMA에서는 파울이 아니거든요.
아, 그쵸.
네. 근데, 차! 이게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부터 그냥 바로 이렇게 오는 건 파울이 아니에요.
아.
근데 지나쳤다가 다시 돌아오는 건 파울이에요.
아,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예, 그쵸.
이렇게? 아.
하나, 둘, 이거는 파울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근데 몸에 배 있으니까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근데 딱 한 다음에 이거 딱 한 거?
네.
아, 예.
근데 그게 파울은 파울인데 엄청 열받았을 거예요, 브래들리는.
예.
딱 바로 멈추고, 어우, 씨, 이거 뭐 심판한테 막 어필하잖아요.
아. 원래 복싱은 만약에 잽을 치면은 좀 길게 나가려면 뭐 발도 이렇게 있지만은 몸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몸을 돌려서 이렇게 딱, 맞죠?
네.
이렇게 길게 나가죠.
그쵸, 그쵸. 예.
근데 여기서 딱 이게 한번 나왔어요, 이거.
네.
이것도,
그거는 뭐, 배우던 거에서 네.
맞아, 그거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딱 해서 몸을 어떻게 보면 길게 쓴 거네, 맞죠? 예.
네, 그쵸. 여기까지, 어깨까지 써야 되는 게 맞으니까.
예.
네.
아, 재밌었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해서 툭 어깨를 빼서 이렇게 딱 턱 숨기고 이렇게 하잖아요. 맞죠?
네네네, 그렇죠.
제가 또 인상 깊게 봤던 게 뭐냐면은 발밟기였어요.
아, 네.
이게 근데 복싱에서는 파울인가요?
파울이죠. 근데 왼손잡이랑 오른손잡이랑은 앞발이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안 밟을래 안 밟을 수가 없어요. 밟힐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심판이 봤을 때 얘가 고의적으로 밟았다라고 하면 스톱하고 주의를 주죠. 근데 전혀 고의적이지 않다 하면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안 밟을래 안 밟을 수가 없어요. 서로 밟힐 수밖에 없어요. 앞발이 마주보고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조금 저는 DK님한테, 자, 눈은 상대를 보고 있지만 내 앞발은 상대방 발을 찾아서 돌아다녀야 된다 라는 걸 알려드렸죠.
어떻게 보면은 불리한 조건이라는 걸 좀 아셨잖아요. 맞죠?
그렇죠.
그 작은 디테일 같은 것도 조금 알려주고, 맞죠?
그렇죠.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얘를 열받게 해야 된다. 상대방을 열받게 해야 내가 게임을 쉽게 푸니까 열받으면 이제 동작이 커지잖아요. 흥분 상태가 되면.
네.
그때 그냥 짧게 나는 난 아무렇지도 그냥 평정심 유지하고 같이 화내서 막 하는 게 아니라 쟤만 열받게 하고 나는 그냥 이렇게.
전략 훌륭했네요.
그거를 계속 예, 그걸 했죠. 훈련을 많이 했죠. 왜냐면은 쉬샤오동도 그렇고, 쉬샤오동도 저는 DK님을 알기 전에 쉬샤오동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쉬샤오동도 무술가들이랑 하면은 막 혼자 씩씩거리면서 뭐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동작이 커지면 맨 처음에 이제 쉬샤오동을 위해서 시합 준비를 한 거니까 라이트 훅이 크게 올 때 우리는 여기 liver shot을 그때 들어갈 거다. 그렇게 훈련했었고, 그리고 브래들리로 바뀌었을 때도 UFC면 이제 프라이드가 엄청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자기가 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잘 막 할 거다.
네.
열받게 하세요. 열받게, 어떻게든 열받게 만들면 기회는 온다.
맞아. 그러다가 이제 코너에 몰렸거나 아니면 궁지에 몰렸을 때 클린치 하는 거.
아, 네.
그것도 연습 많이 시키셨죠?
네, 그쵸. 네, 클린치가 무조건 잡아서 잡는다고 클린치가 아니라 이것도 엄청난 기술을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상대방을 못 보면 클린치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상대방 보면서 이제 빈대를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왼손잡이랑 오른손잡이랑 섰을 때 제일 주먹을 한 대도 안 맞고 클린치 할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겨드랑이입니다.
네.
오른쪽 겨드랑이 파세요.
아, 진짜로?
네.
이렇게 딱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오른손만 준비하면 되잖아요.
네.
왼손을 이걸로 막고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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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여기 파는 거야.
네. 그럼 이게 위빙이 아니라 클린치 하려고 한 거 맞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봤던 게 맞네요.
다른 분들이 못 보던 걸 형님은 다 보신 거예요.
보면은 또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laughs> 클린치 한 다음에 떨어질 때 이렇게 툭툭 치면서 <laughs> 그것도 열받게 하면서 괜찮았어, 그것도.
이거는 심판한테 어필.
예. 왜?
네? 분명히 내가 잡았지만 난 안 잡았어. 난 안 잡았어. 심판한테 어필하는 거죠. 내가 잡은 거 아닙니다. 그런 어필을. 심판한테 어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것도 알려줬어요?
네. 안 볼 수 있는 상황이, 못 보이는 상황이잖아요. 심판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옆구리에 끼고 있으면 나는 안 잡았습니다.
예. 그 룰 이런 것들을 이용할 줄도 알고.
네네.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았어요. 딱 하고 나서 탁 때리고 딱 붙는 거. 이것도 가르치시나요?
그렇죠.
어떻게 하셨어요? 딱 하고 있다가?
여기서 왼손잡이니까 하나 같이 파는 거.
예. 예.
치고 들어가는 거. 이거는 예전에 이 애틀랜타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이승배 감독님, 네, 주특기죠.
네. 네. 왼손잡이셨어요?
네, 왼손잡이셨어요.
아.
올림픽을 바르셀로나 아시안게임 두 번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두 개를 따셨는데, 네.
예.
이승배 감독님이라고.
아, 이승배 감독님?
네.
아.
네. 지금은 저기 선수촌에 계시는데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치면 클린치, 가드 딱 잡고 가드가 절대 안 떨어져요.
아. 네. 아.
그리고 라이트 헤비, 헤비급이셨으니까 펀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치고 딱 붙는 거예요.
딱, 이거네요. 치고 딱 붙는 거야.
그렇죠. 포인트. 나는 포인트 1점 따고 안 맞고.
아.
이게 왜 그러냐면 포인트를 따고 백 스텝을 하다가 같이 맞아버리면 들어가서 때릴 필요가 없잖아요. 1점 때리고 1점 맞으면. 때리고. 시합할 때는 여기서 같이 주먹을 때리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서 만약에 원투를 들어간다고 해도 원투가 아니라 자, 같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라이트가.
예. 예.